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오늘 마블 디씨 영화 속 히어로 얘기하기 나오거든요. 네, 영화 코믹스 속. 네, 근데 제가 이제 침착맨님 채널에서 히어로의 과학을 했어요.
오, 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안될과학에서도 이제 뭐 히어로 관련된 이야기들을 했죠. 뭐 스파이더맨도 다뤘었고. 근데 이제 이걸 보시고 어떤 분이 메일을 보내신 거야. 히어로 코믹스 속 히어로의 이야기가 설정이 재밌는 게 되게 많은데 이제 제가 이제 히, 코믹스 히어로의 설정을 다 모르고 과학적인 접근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충돌이 있다.
음.
그러니까 이거를 좀 본인이 좀 도와주고 싶다. 좀 심화를 다뤄보자. 이제 쫙 이제 메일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자료도 보고 하고 또 굉장히 여러 권의 또 마블 디씨 코믹스 번역을 하셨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연배가 좀 있는 분, 보통 우리 번역가 하면은 좀 짬이 있잖아.
음,
어, 어, 그렇죠.
예를 들어 뭐 열, 열두 권 하셨나요, 번역을?
느낌이 아무래도.
열한, 아, 열한 권인지 열두 권인지 열두
열한 권, 열한 권.
<gasps>
권인지.
네, 열한 권. 사실 번역이라는 작업이 지금 열한 권을 번역했다라는 건 굉장한 일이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아,
엄청나죠.
연배가 있을 걸 생각을 했는데 막상 딱 만났는데 너무 젊은 거야.
어.
간단하게 우리 전형집 번역가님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네, 마블 디씨 속 히어로 심층분석하겠습니다. 가시죠.
사실 미국 만화라고 하면은 마블 디씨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예. 아, 그쵸.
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좀 마블 디씨 역사, 그러니까 미국 만화의 역사부터 이렇게 좀 훑으면서, 이게 이제 보시면은 갱지로 만든 책들이 있어요.
오. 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천구백 년대 초반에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루잖아요.
예. 음.
이때 같이 이루어진 게 이제 출판업계가 출판 기술이 엄청나게 <laughs> 발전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펄프 픽션, 그러니까 이런 갱지 같은 거에 그런 연작 소설들이 많이 나와요.
아.
이때 또 같이 나온 게 신문 만화들 있잖아요.
아. 예, 예.
그게 이제 만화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데, 부록이잖아요, 사실 신문에서는.
음. 음.
근데 이제 점점 만화가 주가 되는 거죠. 사람들이
어.
어, 인기가 많으니까.
만화, 저 만화 보려고 이 뉴스 구독한다.
음.
뭐
아.
음.
만화 칸만 보고 이제 버리고.
옛날에 그런 거 있었어.
음.
그렇죠.
스포츠 신문 이런 거에.
음, 그렇죠, 그렇죠.
만화 너무 꿀잼. 아세요? 마, 스포츠 신문 만화? 네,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그런, 그런 사례들이 있어서, 야, 이럴 거면은 만화 회사를 한번 해보자.
음. 어.
그래서 이제 그런 펄프 픽션들에서 연재되던 그런 소설들 같은 내용의 만화가 이제 연재가 됩니다.
아. 그렇죠.
그 중에서 이제 인기가 있었던 것들이 내셔널 얼라이드 코믹스라는
음. 어. 어.
음.
회사가 천구백삼십 년대에 이제 나옵니다.
네. 음.
거기가 이제 지금 우리가 아는 디씨 코믹스, 거기서 이제
음.
음.
디텍티브 코믹스라는 걸 발간을 하죠.
아, 디씨가 디텍티브 코믹스예요?
그죠. 그래서 디씨 코믹스 하면 디텍티브 코믹스 코믹스.
오. 야, 이거 몰랐다. 이거 몰랐어.
어.
그때 당시 인기 있었던 게 추리 만화.
추리물, 추리물.
그래서 이제 탐정물을 주제로 하는 디텍티브 코믹스가 이제 연재가 됐고, 저게 디텍티브 코믹스죠.
어, 예. 아, 그러네. 저게 바로 디씨예요.
아.
네, 근데 이거는 넘버 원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넘버 원부터 이십육까지는 다른 이야기예요. 다른 탐정물 이야기인데, 넘버
아.
음.
이십칠에서 이제 배트맨이 데뷔를 하는 거죠.
아, 왼쪽 최상단에 있는 넘버 이십칠.
음.
이때가 이제 배트맨의 데뷔작인 거 그죠?
그렇죠.
오.
근데 이 배트맨이 출연하기 전에 이제 액션 코믹스 넘버 원이 나옵니다.
예.
그게 어떤 만화냐? 슈퍼맨 데뷔작.
아, 슈퍼맨.
아, 아 그러면 number one은 슈퍼맨.
그죠? 액션 코믹스 넘버 원은 슈퍼맨.
아, 액션 코믹스 넘버 원이 슈퍼맨.
그러니까 이제 연재하는 게 다른 거죠. 액션 코믹스라는 연재물에서는 슈퍼맨.
어.
네.
이게 더 먼저 나왔어요, 배트맨보다 그러면?
네, 먼저 나왔죠.
아, 그럼 액션 코믹스의 number one 슈퍼맨, 디텍티브 코믹스에는 이십칠 번이 이제 배트맨이 시작했다.
아.
그쵸. 한 일 년 뒤에 나오는데 이 액션 코믹스가 정말 공전의 히트를 칩니다.
아, 일 년 정도 차이가 있군요. 음, 음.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많이 팔려가지고
난리가 났군요.
네.
이거다.
아,
히어로로 가야겠다. 이제 다른 회사들이 막 우후죽순 생겨나죠. 만화 회사들이.
아,
음.
저 되는 사업이다. 그래서 이제 또 지금의 우리가 아는 마블 코믹스가 바로 아까 화면에 보였던 타임리 코믹스라는 회사가 또 세워집니다.
음, 음,
천구백삼십 년대 말에
어.
음. 저 약간, 음,
배트맨이랑 같은 연도에 나왔을 거예요, 아마. 저기서 이제 마블 코믹스를 연재하기 시작합니다. 저기서부터는 판타지 만화, 뭐 예를 들자면 초능력 쓰고 뭐 안드로이드가 나오고.
초능력 쓰고 막 이러는, 어, 날아다니고 막 안드로이드 로봇 나오고 막,
음.
그렇죠. 나중에 오십 년대에 아틀라스 코믹스라는 걸로 이름이 바뀌었다가 이제 육십 년대에 마블 코믹스로.
어, 아, 드디어
음.
저 디씨 코믹스도 디텍티브 코믹스를 따서 회사 이름을 바꿨잖아요.
마블로다가, 예, 예, 예.
마블 코믹스도 마블 코믹스를 통해서.
어,
근데 이제 마블 디씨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엄청
미국 만화 이게
음.
많네.
다 많아서 이것도 다가 아니에요.
어,
엄청 많고 제가 뭐 사실 저도 외우지 못할 정도로
어,
음.
이렇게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음, 아, 이거는 진짜 슬픈, 아픈 손가락.
음. 음.
아까 슈퍼맨 코믹스가 나오면서 만화 시장은 정말 황금기를 맞이합니다.
음, 아,
음.
그러면서 이제 마블 코믹스에서는 캡틴 아메리카가 출간이 되면서 출간됐을 때 백만 부가 팔리는, 그때 당시에 백만 부
음,
와.
엄청나죠?
그린 랜턴은 아니죠?
아, 그린랜턴은 아닌데
어.
<laughs> 예.
아무튼 그랬다. 황금기다.
아, 황금기다.
음.
이제 미국 만화는 이제 에이지를 나눠요.
어,
그리고 그때를 이제 골든 에이지라 그래가지고 정말 많이 팔리고 정말 우후죽순으로 나왔다.
네. 어,
그러면서 나온 게 저 그린랜턴도 있는 거죠.
그린 랜턴, 아, 반지 닦기.
어.
원작은 그렇게 재밌다고.
너무 재밌어요. 제가
어,
원작은,
제일 재밌게 본 만화가 그린랜턴.
아.
그러니까 근데 반지 닦기가 돼버렸어.
반지 닦기는 사실 그 이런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요상한 번역을 해가지고
그죠, 그죠, 그죠.
음.
아니다 이 악마야.
왈도 왈도 번역이라 그러죠.
어, 아니다 이 악마야.
그, 그 번역 때문에 또 이미지가 실시된 게 또 있어요.
그 중엔 그 중엔 반지를 닦아주는 이가 있었다.
반지를 닦는 이도 있었다. 아,
<laughs> 저거 너무 좋아.
이제 점점 만화가 조금 침체기를 걸어요. 만화계가.
어,
음.
그러면서 이제 이제 실버 에이지라고 하는 육십 년대는 사실 궤도님이 더 잘 아실 수도 있는데 과학의 부흥기거든요.
어, 어.
저때가
아, 그쵸, 그쵸.
음.
과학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아무튼 그러면서 과학에 조금 이렇게 관심이 많아지면서 아, 그러면은 저런 거에 좀 초점을 둬서 새로 만들어보자.
할 수 있는 거 다 하던 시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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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인기 있었던 타이틀에서 캐릭터만 따오고
음. 어.
어, 리뉴얼하자.
다른 캐릭터를 만들어보자.
아,
플래시.
아.
저 오른쪽에 있는 분이 제이 게릭이라는 원조 플래시고요.
음. 원조 플래시는 내 왜 냄비를 쓰고 있죠?
어, 뭐. <laughs>
저게 트레이드 마크예요. 저 친구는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어, 음.
음.
뭐 안 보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고.
아, 저런 모자를 써도, 아, 그래서 일부러 저런 걸 썼다.
음.
아,
아.
부끄러워서 더 빨리 뛰어.
못 보겠지?
예를 들어 우리가 우리가 맨발로 뛰면 빨라지거든요.
<laughs> 아, 뭐 부끄러워서.
네.
그죠, 그죠, 그죠.
그 이유가 부끄러워서 그래요. 어, 그리고
아,
아.
옷 벗고 뛰잖아요? 진짜 빨라져요.
아.
<laughs>
아무튼 저 플래시는 과학자인데 뭐 이렇게 약물을 제조하다가 되게 잘못돼가지고 이렇게 마셨더니 빠른 스피드를 얻었다 라는
음. 음. 아. 그렇죠.
음.
음.
이야기가 이제 골든 에이지의 플래시였고, 이제 실버 에이지로 넘어오면서 네, 왼쪽으로 넘어옵니다.
예. 왼쪽으로.
저 플래시가
아.
음.
지금의 플래시 베리 앨런이죠.
아, 베리 앨런.
지금 드라마도 나오고 있는데,
어. 네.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재밌게 본 드라마입니다.
아, 보셨군요.
예.
베리 앨런은
음.
어.
과학 수사관입니다.
아, 그렇군요.
센트럴 시티의 과학 수사관인데 그 자기 랩이 있겠죠?
예. 음.
자기 랩에서 이제 연구를 하다가 약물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번개를 맞아가지고 처음 나왔을 때는 그 약물이랑 뭐 번개랑 섞여가지고 엄청난 스피드가 나, 생겼다.
음. 음.
음.
그리고 왜 플래시가 되었냐? 저 베리 앨런은 어렸을 때 봤던 만화가 플래시예요. 저 제이 게릭이 주인공인 플래시 만화가 있다는 설정으로 아, 난 저런 영웅이 돼야겠다.
아. 어. 어.
그리고 나는 플래시야.
어.
근데 뭐 코스튬은 다르게 하지만 나는
음.
어.
플래시다 하고 이렇게 활동을 하고 뭐 하는 게 그런 이야기죠.
음.
아무튼 이 두 히어로가 실버 에이지를 열었다.
예.
과학적인 좀 이렇게 예, 이야기도
과학적 히어로의
음.
하고 히트도 쳤던 뭐 그런 대표적인 영웅 둘이 그린랜턴과 플래시죠.
어. 그렇군요.
음.
아무튼 저건 이제 가드너 폭스라는 작가님이 굉장히 과학적 그런 요소들을 잘 녹여서
음.
예.
연재를 하셨는데, 저 에피소드의 내용은 저겁니다.
음.
베리 앨런이 어떤 특정한 주파수로 진동을 하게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우연한 계기로. 근데 이제 자기가 처음 보는 세계인 거예요. 세계를 이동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아, 여기가 어디지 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저 제이 게릭을 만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나 분명 만화에서 봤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음. 음.
음.
해서 이제 둘이 뭐 얘기도 하고, 아, 나도 플래시고 너도 플래시고 뭘 얘기를 하다가 저 때부터 이제 멀티버스가, 저 때 한창 그런 다중우주 이론이 많이 과학 잡지 같은 데에 연재가 됐겠죠.
음. 어. 음. 예. 음.
그래서 아, 이거다.
음.
서로 다른 우주에 있어서 지금 연재되고 있는 베리 앨런의 세계는 지구 일로 명명을 하고요.
예.
음.
저 제이 게릭이 있던 세계는 지, 지구 이로 명명을 해서
음.
음.
두 개의 세계가 있습니다 하고 이제 독자들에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죠.
음. 아, 그렇군요.
아.
이게 이제 시대를 나눈 건데, 아까 말씀드렸죠.
어.
Golden Age, Silver Age가 있고 또 Bronze Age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또 실버 에이지에서 또 쇠퇴를 겪어가지고 Bronze Age로 가는데, Bronze Age는 조금 이제 이야기의 현실성을 더 가미한
음.
음.
또 그런 이야기들이 좀 더 많고요.
음.
골든 에이지는 한 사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 뭐 실버 에이지는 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Bronze Age는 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뭐 이렇게 나누고 있고요.
음, 음, 음. 음. 음.
왓치맨이 나오면서
아, 진짜 명작인데.
어.
이제 모던 에이지로 들어갑니다.
아.
만화 업계가 정말 뒤흔들립니다. 사실 만화라고 하면은 굉장히 애들 보는 거 이런 인식이 많았는데, 왓치맨이 좀 나오면서 아,
음.
음.
이거 진짜 문학적으로도 대단하구나.
음.
근데 이제 왓치맨 보면서 제일 궁금했던 게
음.
음.
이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로어셰크의 마스크.
어.
어.
저런 거 가능할지.
음. 근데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런가요?
음.
예, 왜냐면은 이게 약간 이제 코스, 코스플레이를 한 분이 만든 건데, 직접.
네.
오.
예, 근데 이것도 실제로 이게 완전히 움직이는 거는 쉽지 않겠지만 실제로 뭐 이제 flexible display 나오니까 flexible display를 쓰고 겉에다가 면을 한 겹 입으면 됩니다.
음. 아, 조금 낭만은 조금 떨어지지만
어, 낭만은 좀 떨어지지만,
어, 어.
이제 본격적으로 좀 과학적인 히어로들 플래시부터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과학 이론들 이론들 많이 도입한 게 플래시예요.
음, 음, 음,
이렇게 벽을 통과하는 게 사람 몸도 원자로 이루어졌잖아요.
음,
원자를 엄청나게 빠르게 진동시키면은 저 벽에 있는 원자 사이로 이렇게 진동해서 지나갈 수가 있다.
음.
뭐 이런 이론이 있었나 봐요.
아, 어, 이거는 조금, 네, 이게 애매하죠.
근데 그러면은 피부가, 피부가 남아있을 수 있나요?
이게 아마 그 tunneling 효과를 말하는 것 같은데,
몸이.
네네.
음. 음.
원자 상태에서는 불확정성 원리에 의해서 만약에 얘를 측정할 때 제대로 위치나 이런 걸 결정할 수 없게 만들어 버리면은 어느 순간 얘가 그냥 뛰어넘어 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음.
음, 네.
일종의 순간이동 같이 통과해 버리고. 근데 저게 복잡한 우리 몸 같은 경우는 사실 큰 의미가 없거든요. 아주 아주 단순한 입자 하나일 때가 조금 의미가 있는 거지, 복잡해지면 너무나도 힘들어지죠.
음.
과학적 이론을 이렇게 만화적으로 재밌게 풀어낸 거죠.
네, 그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소재를 과학에서 얻어가지고 그 말이 되는 걸 만들어내는 뭐 물질, 그런 비브라늄 같은 거를 넣고 물질 혹은 그 말이 되는 뭔가 이론을 바탕으로 한 능력, 이런 것들을 이제 버무리니까 이제 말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 안에서 말이 되는
음,
아.
겁니다. 예, 근데
음.
음,
실제로는 소재 자체만 과학에서 따왔다. 중요한 거는 이제 독자들은 이 소재가 되는 과학에 대해서 키워드로 어쨌거나 익숙해지는 겁니다.
네, 네,
그럼 어디서 들어본 것 같으니까 되게 의미가 있죠.
그쵸. 이걸로 이제 과학의 대중화도 좀 됐다고도 하고,
음. 그렇죠.
네. 네.
또 플래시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시간여행이에요.
어,
아.
드라마에도 아마 많이 나올 텐데, 플래시는 광속으로 달리기 때문에 그 아인슈타인의 그런 이론 중에도 있죠.
음, 예, 음, 음, 음,
빛의 속도보다 빨리 달리면 시간여행을 할 수 있다.
음, 음.
뭐 그거를 이제 채용을 해서
네.
음,
만화적으로 이제 플래시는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데 이게 본인이 조절을 못해요.
음, 아,
아.
그래서 저기 저 <laughs> 러닝머신인데 트레드밀이라고 하죠.
저밀도가, 저밀도가 떨어지는구나.
그쵸. 저런 cosmic treadmill이라는 기계를 만들어서 시간들을 이렇게 조정을 해가지고 갈 수 있게 됐다.
음, 음,
뭐 이런
음.
음,
또 만화적 장치죠. 뭐 근데 시간 여행이 많이 다루셨겠지만은 뭐 만약에 정말 광속으로 달리는 사람이 있다면 시간 여행이 가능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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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쵸. 이제 시간 여행에 대한 얘기 요거 좀 할 건데, 블랙홀이 뭐죠, 랩장님?
블랙홀은 블랙홀이죠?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많이 드렸었잖아요, 블랙홀에 대해서.
블랙홀은 블랙홀.
음, 블랙홀이 어떻게 만들어지죠?
별이 죽어서.
그쵸.
암흑물질.
아, 랩장님 뭐 이제 아무 얘기나 하시는구나.
<laughs>
일단은 블랙홀은 아주 중력이 강한 천체가 점점 시간이 흘러서 어, 부피는 점점 줄어들고 중력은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적어놓겠습니다. 다시요.
근데 이제 여기에 각운동량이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각운동량. 네, 각운동량이 들어가면은 쉽게 말해서 물체가 돌고 있는 거야. 돌고 있는 거. 빨리 돌수록 각운동량이 큰 거야. 근데 블랙홀 중에 각운동량을 가지는 블랙홀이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은 그냥 이렇게 줄어드는 게 아니라 돌고 있는 블랙홀인 거예요. 돌고 있는 블랙홀. 그래서 이게 이제 커 블랙홀이라고 로이 커라는 천문학자 이름을 따서 이제 나왔습니다. 근데 커 블랙홀은 이론적으로 사건의 지평선을 두 개를 갖고 있어요.
아, 아, 이거
네, 기억나세요?
음,
기억납니다. 이거 기억나.
어.
안쪽에 안쪽에 일반적인 사건의 지평선이 있고 상대적으로 바깥쪽에 위치한 사건의 지평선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상대적으로 바깥쪽에 위치한 타원체 모양의 ergosphere가 이제 바깥쪽의 사건의 지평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건의 지평선이 결국 이, 이 면, 사건의 지평선의 면을 경계로 외부와 내부의 어떠한 정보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네, 그래갖고 이게 우리는 이 사건의 지평선을 경계로 완벽히 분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커블랙홀은 이 사건의 지평선을 두 개를 갖는 거야. 그쵸? 근데 안쪽 사건의 지평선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사건의 지평선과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그냥 빨려 들어가는 순간 빛조차 빠져나오지 못해. 게임 끝. 근데 이 회전하는 커블랙홀 같은 경우는 ergosphere라는 영역을 갖고 있습니다. 그쵸? 쟤도 사건의 지평선이에요. 그런데 회전하고 있어요.
네.
회전하고 있는 사건의 지평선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무언가를 해주면은 오히려 이 회전하는 블랙홀로부터 에너지를 얻어서 밖으로 탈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커블랙홀 안에 이 ergosphere로 뛰어들어가지고 에너지를 흡수해가지고 탈출한, 아 지금 여, 나왔죠. 은둔화수 교수님. 인터스텔라에 나온 그거요.
아.
네, 즉 이거를 펜로즈 과정이라고 하거든요. 인터스텔라 영화에 나오는 가르강튀아가 커블랙홀이에요. 커블랙홀에 뛰어들어가지고 ergosphere에서 에너지를 빼앗아서 탈출하는 게 바로 인터스텔라에 나왔던 펜로즈 과정입니다. 이게 블랙홀이 아주 강한 중력을 갖고 있고 얘가 회전하고 있단 말이죠.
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ergosphere라는 영역이 굉장히 독특한 특성을 갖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블랙홀 주변의 시공간조차도 굉장히 빠르게 회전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굉장히 특수한, 특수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게 시간 여행에 대한 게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죠.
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제 시간 여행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다라는 건데, 일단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르면은 광속에 근접한 속도로 이동할수록 우리의 시간, 이동하는 이 우리의 시간이 느려져서, 이 말은 뭐냐? 광속에 근접하게 이동하는 이 누군가는 미래로 시간 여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시간이 느려진다라는 게 시간이 늘어난다라는 걸 말하고, 이게 시간 팽창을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런 운동을 하지 않는 우리 입장에서 네, 일 초.
음.
제가 있어요, 일 초. 그 다음에 랩장님은 광속에 가까운 운동을 하고 있는 우주에 나가서 우주, 우주선을 타고 광속에 가깝게 이동하고 있어.
네.
그러면은 내 일 초가 랩장님 일 초보다 커진다는 겁니다. 근데 빠르게 지나가면은 시간이 느리게 간 겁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라서. 지금 우리가 ergosphere 얘기를 한 게 시공간이 빛의 속도 가깝게 이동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쨌거나 상대성 이론이 발표가 됐어요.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가속을 하던 간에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간다, 빛의 속도에 근접만 한다, 그러면은 우리는 미래로 시간 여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음.
그러면은 블랙홀을
음.
음,
버틸 수 있는 걸 만드는 게,
일단은 블랙홀을 이용해서 잘 들어갔다 잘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럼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음. 그래서 우리를 커블랙홀 근처에다 집어 던져요. 그러면 이제 이 시공간을 따라서 이동을 하는데 우리가 원래 갖고 있던 속도가 있겠죠.
네.
이 속도에다가 시공간이 이제 휘말리는 속도, 거의 빛의 속도에 근접한 그 속도를 딱 얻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멀리 있는 관측자가 우리를 봤을 때 우리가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이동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어,
근데 물론 우리가 블랙홀 근처에 가면은 멀리 있는 관측자가 우리를 보는 건 굉장히 불가능해집니다. 어려워지죠. 근데 어쨌거나 그 우리가 이용하는 이 형태가 사건의 지평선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굉장히 빠른 시공간 회전 속도가 빛 속도만큼 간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이. 예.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 광자를 만약에 보게 되면은 광자가 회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어, 이 말이 뭐냐면은 어, 시공간이 빛의 속도의 반대 방향의 광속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에?
좀 이해가 가세요?
시간에
아니요, 이해 안 가요.
어.
반대로 광속, 아, 블랙홀이, 아, 광자, 네.
어, 그러니까 광자를 봤을 때, 어, 광자를 봤을 때 광자가 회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튀어나오는데 시공간이 빛의 속도의 반대 방향의 광속으로 이동하니까 빛이 정지된 것처럼 보이는 거죠.
광자?
그러니까 이거야. 시공간을 따라서 블랙홀을 공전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출발 지점에서 한 바퀴를 돌아서 다시 출발점으로 오겠죠. 근데 이게 그냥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과거에 내가 출발한 그 시점으로 돌아오는 거야.
아,
이게 사실 이해하기 쉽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 에르고스피어라는 커블랙홀 안에 사건의 지평선에 대한 얘기를 한 거고요. 요걸 이용하면은 우리가 시공간의 속도가 나의 속도에 더해져서 빛의 속도만큼 빠르게 혹은 빛의 속도에 가깝게 우리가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아시겠죠? 그럼 이렇게 할게요. 랩장님이 이게 숫자를 세 일, 이, 삼.
네. 음,
근데 랩장님이 이렇게 랩장님이 일을 세면 일을 센 빛이 쫙 가고 있겠죠.
네.
이를 딱 세면 이를 하는 빛이 쭉 가고 있겠죠.
네.
삼을 하면 삼을 쭉 가면서 이제 빛의 속도로 가고 있죠.
네.
저는 랩장님이 일, 이, 삼을 하는 거를 나는 멀리서 보는 거야. 근데 랩장님이 일을 딱 하는데 내가 그 순간 빛의 속도로 달려. 그러면 나는 랩장님이 일을 한 것만을 보고 이, 삼은 나한테 오질 않아. 왜냐면 내가 빛의 속도 달려가니까, 달려가니까. 그죠? 랩장님이 일을 한 그 빛, 그 빛이 쭉 가가지고 나랑 같이 가니까 나는 랩장님이 일을 한 건 보여. 근데 이, 삼을 이어서 했죠. 근데 그 빛은 내가 못 봐요.
아,
이랑 삼은 계속 오고 있어. 근데 내가 빛의 속도로 달리니까 이랑 삼은 내 뒤를 따라오는 거지 나한테 도달을 못해.
이상보다 빨라서.
내가 빛의 속도 달리니까. 그러니까 나는 랩장님이 일을 하고 있다고만 생각을 하는 거야. 이랑 삼은 없고 일이라는 상태에서 랩장님은 멈춰 있는 거죠.
음,
이렇게.
음,
왜냐면 나는 랩장님과 같이 가고 있어요. 랩장님, 랩장님이 일을 한 빛과 나는 같이 갑니다.
음,
근데 이, 삼을 했으나 그 시간은 나는 몰라. 왜냐면 랩장님 일을 하고 멈춰 있어. 나는 같이 가고 있으니까 랩장님하고. 그죠?
음,
그죠?
음,
근데 사실 랩장님이 일, 이, 삼을 하기 전에 랩장님이 이러고 있어요. 영이었죠, 처음에. 이러고 있다가 일, 이, 삼을 했겠죠. 랩장님이 일을 하는 순간에 내가 빛보다 더 빨리 가잖아요. 그러면 일을 한 빛을 보는 게 아니라 랩장님이 이걸 보는 거야, 난 이제. 이 말은 뭐냐?
아.
랩장님이 일을 했는데 랩장님이 일을 하는 순간 일을 보고 내가 출발을 했는데 내가 빛보다 더 빠르니까 랩장님이 일을 들기 전이 보여, 이제.
더, 더, 더 과거로.
어, 전에 못 바꾼 거구나.
왜냐면 나는 더 빨리 가니까 랩장님이 일을 하는 빛이 나한테까지 안 왔어요.
아.
음,
오히려 랩장님이 이러고 있는 빛이 이제 나한테 와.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랩장님이 분명히 일을 할 때 출발했는데 랩장님의 손가락이 이러고 있는 상태에서 영일 때가 나는 보이는 겁니다.
어.
음.
즉 이 말은 뭐냐? 나는 랩장님이 일을 할 때 출발을 했으나 이러고 있을 때 과거로 갔다.
그러니까 저 제가 해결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음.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내 미래가 바뀐다는 거네요.
음. 음.
제가 내가 그렇게 움직임으로 해서.
음. 근데 지금 이게 지금 그래서 이런 거죠.
이게 막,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과거를 보는 것은 가능하나 과거를 그럼 바꿀 수 있을 것인가? 예를 들어 랩장님이 일, 이, 삼을 하는 것을 바꿀 수 있을 것인가? 근데 이걸 또 이렇게 생각해 봐야 돼.
음,
내가 랩장님이 일, 이, 삼을 하는 걸 보면서 지금 앞으로 뛴 거잖아요.
음, 네.
네.
그쵸? 만약에 뛴 존재가 내가 아니라면 랩장님 자체가 뛴 거야. 이 행동을 한 나 자체가 이제 빛보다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면 과연 나는 어떻게 된 건가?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니까요. 그래서 그러면 엄청 많은 게 있어야 될 거, 그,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한 이야기가 돼요. 지금은 제가 이해를 시켜드리려고 일단은 과거를 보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론적으로 이런 일이 <clears throat> 벌어질 수 있을지도 모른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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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라는 이런 이해할 수 없는 현상들, 네, 이런 상황인 거고, 베텔기우스 교수님께서 빛보다 빠르면 테넷에서처럼 시간 여행 자체가 가능한 건가요? 그러니까
음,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의문이 있는 거죠, 지금.
음,
근데 재밌는 거는 어디까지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느냐.
음, 음.
네, 어디까지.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까 숫자 세는 걸로 했죠.
예.
숫자를 아예 세기 전으로 못 간다는 거야.
음?
이 말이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블랙홀의 ergosphere를 이용해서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빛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블랙홀의 ergosphere를 이용하면 빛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네.
근데 이 ergosphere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ergosphere를 만든 주체가 뭐예요?
만, 만들 블랙홀이요?
블랙홀이죠.
음.
즉 블랙홀이 처음 생겨난 순간이 기준이에요.
아.
블랙홀이 없을 때는 ergosphere도 없어. 이 말은 뭐냐?
어,
블랙.
ergosphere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정의되지 않아. 그래서 블랙홀이 만들어지는 이전의 과거까지는 못 가요. 블랙홀이 생겨나기 이전 시간으로의 여, 시간 여행은 불가능하다.
음,
하지만 블랙홀이 생겨난 그 시점까지는 과거로 갈 수가 있다 라고 보는 거고,
음.
음,
근데 이제 중력이 엄청나게 강하거든요.
네.
그리고 사실 블랙홀 근처까지 가는 것조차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이런 이론을 바탕으로 한 가설들만 계속 나오고 있는 거지 실제로 어떤 결론을 우리가 도출하기는 쉽지 않다.
어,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수많은 가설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기반으로 해서 시간여행 그래서 가능하다라는 식의 주장은 사실 굉장히 애매한 거죠. 네, 요거까지를 우리가 플래시를 통한 시간여행에 대한 이야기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사실 뒤에 뭐 재밌는 얘기 많이 있거든요.
네.
뭐 데드풀 같은 경우도 막 재생되고 막 이러잖아요.
네, 맞아요.
어, 그거 관련된 신기한 동물 얘기도 많고, 예, 이런
음.
네.
이야기들을 저희가 다음번에
음.
다음번에
네, 다시 또 이어서 우리 번역가님과 함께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